안녕하십니까, 백두산트럭 이용주입니다. 오늘은 저 삼 점 오 톤, 이 차량이 삼 점 오 톤 윙바디인데 현대 정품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현대 정품 나온 차량인데, 에, 파레트 일 미터 십짜리가 열 장, 기존에는 이제 여덟 장이 들어갔는데 이걸 더 크게 뽑아가지고 열 장까지, 열 장까지, 일 미터 십짜리 열 장, 열 장으로 들어가는 삼 점 오 톤에서는 가장 큰, 그것도 현대 정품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어, 오토 차량이고요. 수동이 아닌 오토 차량. 또 뒤에 리프터가 있어요. 리프터는 무선으로 되어 있고. 그럼 차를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죠? 네, 리모컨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안에가 상당히 길어요. 기존에 비해서 이게 이제 물건을 많이 싣다 보니까 층고도 높고, 하나, 둘, 기장 여기 기장 들어오시죠. 기장이 오 미터 팔십, 여기까지 오 미터 칠십, 그래도 일 미터 십짜리, 그러니까 열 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열 장에. 넓이, 넓이는 광폭, 광폭 차량이라 이 미터 이십팔, 이 미터 이십팔, 네, 이 미터 이십팔에 있고. 높이도 높고, 높이가 이천이백, 이천이백사십. 아, 여기구나. 이천이백, 이천이백. 예. 삼 점 오 톤에서 좀 높게, 높게 뽑았어요. 파레트 열 장 들어가고, 뭐, 새 차나 다름없죠, 이게. 이게 일을 하려고 뽑았다가 일이 잘못돼가지고 다시 나온 차, 화물차는 그런 게 많아요. 일을 하려고 뽑았다가 일이 안 돼서 나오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탑이 윙이 크다 보니까 이 리프트 상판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이렇게. 이 상판이 굉장히 크게 높고 넓으니까 크게 뽑았고, 어, 실린더도 이제 네 개짜리. 하나, 둘, 셋, 네. 그래서 이제 좋은 걸로 많이, 요즘 장비가 너무 잘 나오니까.
여기 보신 거는 이 지금 문, 이걸 문 열 때 이거는 윙 부분이고, 원래 기존의 윙 부분인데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에서 아주 가볍게 만들었어요. 가볍고 튼튼하게. 혼자서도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할 수 있고, 물론 이거 보조 이게 있지만 아주 가볍게 만들어요. 가볍고 튼튼하고 흔식이 없이, 흔식이 없이 만들었어요. 이게 녹이 좀 안 뜨는 거고요. 녹이 흔식이 심해요. 항상 솔로 쓰다 보면. 그리고 이게 엘이디로 해서 등이 이렇게 엘이디 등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 이제 물건을 팔레트를 실었을 때 혹시 흔들릴까봐 양쪽에 이렇게 바가 있어요. 그래서 바 걸이를 이렇게 걸면 좀 흔들림이 좀 적겠죠. 그 밑, 밑에도 만들어놔. 여기 하나 걸고 여기 하나 걸고, 그러면 이제 바가 흔들, 저기 잡아주니까 리프트가 올리고 물건 올리고 이 팔레트 짐이 흔들리니까 양쪽에 잡아주고 뒤로 흔들릴지 모르니까 이걸로 이게 십자도 되고 일자도 되고 위로 아래로. 그리고 전에는 여기에 우천시에, 우천시 이게 비가 올 때 빗물이 여기 떨어졌어요. 여기는 전에는 천으로 해가지고 중간에 접히다 보니까 천으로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 오래 쓰면 천이 삭아가지고 여기서 삭아서 비가 새는데 지금은 아주 완벽하게 이렇게 물이 떨어질 수 없게 해놨어요. 위에서 잡아줘서. 돈이 많이 들어간 차예요. 좋긴 한데 돈이 많이 들어가. 지금 옛날하고 틀려서 소비자들이 언제 이제 좋은 차를 요구를 하니까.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오토 차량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자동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또 여성 운전도 많고 또 차가 많이 밀리다 보면 스틱 운전하다 보면 뭐 또 안전사고도 일어날 수도 하다 보니까 요즘은 오 톤 차도 많이 오토를 쓰고 삼 점 오 톤도 이제 카운티뿐만 아니라 삼 점 오 톤 wing body나 이 점 오 톤도 오토를 많이 쓴다. 그전에는 이게 힘이 약해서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뭐 잘 나오니까 힘 딸려서 뭐 못하고 그러진 않고요.
이렇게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토. 승용차가 똑같이 오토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기본 붙박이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거의 뭐 그냥 옛날 일하시는 분들이 고생이 많이 했지, 지금은 장비도 잘 되어 있고 차도 잘 되어 있고 운전하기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옵션상 뒤, 뒤 공간도 이렇게 많이 있고, 뒷 공간, 뒷 공간 보시면 사람이 하나 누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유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일반 캡은 삼 점 오 톤은 일반 캡을 뽑으면 안 돼요. 삼 점 오 톤 일반 캡은 옛날에는 일반 캡이 좀 길었죠. 근데 지금 신형은 올뉴 마이티는 똑같아요. 일반 캡이나 슈퍼캡이나. 그래서 슈퍼캡을 뽑는 게 나아요. 일반 캡은 지금 안 뽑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삼 점 오 톤, 어, 초광폭이죠. 어떻게 보면 초광폭 윙바디 차량을 봤는데 다 들어갔어요. 오토에, 리프트에, 파레트 일 미터 십짜리 양쪽 광폭에서 열 장 들어가고, 뭐 그동안 이제 제가 물건 올리지도 소개도 안 하고 그랬는데 장마의 폭우에 한 이십 일 정도 거의 일을 못했어요. 그래서 고객분들, 뭐 코로나도 있지만 고객분들 뭐 수해 때문에 아니면 뭐 이런저런 이유로 그동안 이제 물건을 많이 못 올렸는데 소개도 못 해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날이 굉장히 좋아요. 날은 덥기는 한데, 어, 맑은 날씨라 차를 꺼내서 보여주는 거고, 앞으로 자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